비켜! 비켜! 부딪힌다! 부딪힌다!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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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! 에이! 뭘 보고만 있어? 빨리 날 일으켜 세워!
<laughs> 저 왕대가리는 뭐야?
이봐, 이거 누가 디자인한 거야? 너무 못생겼잖아.
예의 없는 녀석. 명성이 자자한 진실의 조각상도 모르는 거냐? <laughs> 정식으로 소개하지. 내가 바로 모르는 사람이 없는 디스시티 공포의 전설, 거짓말 한 적이 없는 진실의 조각상이다. 난 거짓말은 안 하지만 나한테 거짓말하는 사람은 <laughs> 한 입에 잡아먹어버리지.
나보다 더 허세가 심하잖아. 넌 도대체 누구야?
뭐? 못 들어봤어? 음, 거짓말하는 냄새가 나지 않는 걸 보니 거짓말하는 건 아닌가 보군. 내가 누구냐고? 후후후! 진실의 조각상이라고 했을 텐데. 뭐 상관없으니 퀴즈를 내도록 하지. 너희가 나랑 같이 퀴즈를 다 풀어준다면 너희들의 질문에 답하는 걸 고려해볼게. 기억해둬. 틀리면 거짓말하는 거랑 똑같이 나한테 잡아먹힌다. 후후후. 자자, 나한테 문제가 아주 많다 이거야. 뭘 물어볼까? 정말 기대되네. 후후후. 정답을 맞춰버리다니 정말로 불쾌한걸. 그래도 상관없어. 더 어려운 문제가 기다리고 있거든.
자자, 나한테 문제가 아주 많다 이거야. 뭘 물어볼까? 정말 기대되네. 후후후. 정답을 맞춰버리다니 정말로 불쾌한걸. 그래도 상관없어. 더 어려운 문제가 기다리고 있거든. 모든 문제를 다 맞추다니 이럴 수가.
어이, 전부 대답했으니까 이제 우리가 물어볼 차례지?
안 돼, 물어보지 마. 네 질문에 대답하지 않을 거야.
잠깐, 잠깐, 잠깐! 뱉은 말은 지켜야 되는 거잖아. 빨리 네가 누군지 말 안 해?
나는 진실의 조각상. 나는 진실. 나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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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랜드.
리랜드? 모르는 사람인데.
그래, 난 리랜드야. 신성의 한 예술평론지에서 편집장을 맡고 있어. 매일 거짓말만 하고 아는 사람을 치켜세우며 신예들을 공격했어. 평생 진실을 말해본 적이 없지. 난 나의 사장님, 고객, 그리고 실직이 두려웠어. 내가, 내가 가진 모든 것을 잃을까봐 두려웠어. 난 이제 떠나야 할 것 같아. 내 문제는 너희를 전혀 당황시키지 못했어. 안녕, 낯선 이들아. 내 문제에 대답해주고 나한테 질문해줘서 고마워. 나한테 진실을 말할 기회를 줘서 고마워.